안녕하세요. 앤업배드민턴의 백콩입니다. 오늘은 피드백 콘텐츠 7번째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당첨된 닉네임은요, 강준모 님인데요. 복식 드라이브 싸움 시 위치 선정이 어렵다고 하네요. 드라이브 싸움을 할 때 어떻게 해야지 내가 이길 수 있고 좋은 위치를 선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를 했을 때 앵콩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강하게 치는 거? 라켓 드는 거? 또는 앞에서 치는 거? 네, 다양하게 있겠지만 백콕이 생각하는 거는요, 네트에서 셔틀콕을 최대한 안 뜨게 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라켓을 들고서 정말 잘 준비를 하고 있어도 셔틀콕이 만약에 떴을 때 상대방이 누를 수 있는 각이 생기겠죠. 그러면 라켓 드는 게 또 의미가 없어지고 라켓 드는 게 너무 불안한 자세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내가 라켓을 들 수 있으려면 먼저는 안 뜨게 공을 네트에서 처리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셔틀콕을 어떻게 네트에서 안 뜨게 치냐, 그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라켓을 들어주는 거예요. 라켓을 그냥 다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셔틀콕이 올 만한 위치보다 더 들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셔틀콕을 한번 써볼게요. 네, 셔틀콕이 있는데요. 네트가 이렇게 있다 가정하면요, 제가 이 셔틀콕을요 얼마나 누르는 정도에 따라서 라켓 드는 게 달라져요. 내가 많이 눌렀으면은 네트보다 위로 많이 올라오려면 라켓이 어떻게 될까요? 많이 들어야 되고요. 적당히 눌렀으면은 이렇게 좀 낮게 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때는 적당히 들고, 결국에는 내가 누른 만큼 네트에서 올라올 수 있는 그 각도를 생각해서요, 들어줘야 되는데요. 셔틀콕을 눌러주는 우리 방법이었잖아요. 셔틀콕보다 항상 위쪽에 라켓이 있어야 돼요. 자, 밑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밑단을 건들면 뜨게 되겠죠. 그래서 드라이브 싸움을 할 때 라켓을 최대한 셔틀콕보다 들어줘서요, 각을 항상 아래로 줘야 돼요. 물론 손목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목을 억지로 막 꺾으려다가 오히려 밀려서 아웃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목도 물론 써야겠지만 손목보다도 셔틀콕보다 높은 위치를 선정을 해주면은 살짝 아래로 각을 줄 수가 있겠죠. 근데 셔틀콕보다 만약에 밑으로 라켓이 들어갔다. 그러면 뜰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는 꽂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들어줘서요. 항상 아래로 누를 수 있을 정도로 라켓을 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포인트는 라켓을 들어줘라 였는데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하자면 내가 올 수 있는 그 각도보다 셔틀콕보다 올 수 있는 각도의 셔틀콕보다 더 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더 드는 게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 공을 안 뜨게 쳐라. 자, 두 번째 방법, 라켓을 들어줘라. 이 두 가지로 드라이브 싸움에서 이길 수 있지만 하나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드라이브를 칠 때 뒤에서 치는 것이 아닌 최대한 앞에서 쳐주는 거예요. 자, 똑같은 사람이 뒤에서 왔다 갔다 쳤을 때는 볼 스피드가 어떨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기 때문에 제압을 못 하겠죠. 랠리는 서로 잘 갈 거예요. 근데 제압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조금이라도 더 스피드를 내려면 내가 라켓 들어주고 공 안 뜨게 처리해 준 다음에 살짝 더 앞에서 쳐서요. 얘는 천천히 치지만 가는 공은 빨리, 천천히 치지만 가는 공은 빨리. 좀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쑥쑥 빠르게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라켓을 들어줘서 최대한 앞에서 처리해줘라. 이게 세 번째 포인트였어요. 네. 그러면 이 세 가지 포인트로 한번 킹콕이랑 드라이브 싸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킹콕이랑 드라이브를 치면서 시범을 보일 텐데요. 첫 번째 포인트가 뭐였죠? 네, 안 뜨게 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셔틀콕을 안 뜨게 쳐보고 만약에 셔틀콕이 떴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셔틀콕을 만약에 뜨게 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공이, 그렇죠? 이렇게 누르다가 드라이브를 치다가 결국엔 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내가 먼저 안 뜨게 치는 거예요. 자, 내가 먼저 안 뜨게 쳐줘주는 거야. 안 뜨게. 다시 안 뜨게, 안 뜨게, 안 뜨게. 그렇죠. 자, 셔틀콕을 안 뜨게 쳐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셔틀콕을 안 뜨게 치는 게 너무 어려울 수 있죠. 하지만 연습을 또 많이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셔틀콕을요, 안 뜨게 친 다음에 해야 될 것 두 번째 포인트가 뭐였죠? 라켓을 드는 거였어요. 드라이브를 잘 치고 네트에서 안 뜨게 잘 처리를 했는데 라켓을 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좋은 경우와 안 좋은 경우 두 가지 해볼게요. 자, 셔틀콕을 안 뜨게 잘 눌렀어요. 눌렀으면 라켓을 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누를 수가 있겠죠. 백핸드도 마찬가지예요. 백핸드로도 한번 해볼게요.
자, 백핸드도 치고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라켓을. 들고, 그렇죠. 들어서, 그렇죠. 이렇게. 보셨나요? 들고, 들고, 들어줘야 돼요. 내리면은 밀릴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치고 나서 한번 내려볼게요. 잘 치고 나서. 자, 치고 나서 내리면 어떻게 될까? 치고 나서 내리면, 이렇게 동작이 느리겠죠. 다시 한 번 더. 내가 잘 쳤어. 내리고면 안 돼. 내리면 이렇게. 어이구. 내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치고 들어줘야 돼. 들어줘야 돼요. 들어주고 치고 들어주고. 이게 항상. 네. 자, 이번에 이 두 가지로도 충분히 드라이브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겠지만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잘 쳤을 때는 조금 전진하면서 앞에서 쳐라 했죠. 자, 제자리에서 쳤을 때랑 전진하면서 쳤을 때랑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잘 쳤어. 근데 제자리에서 치면은 상대방이 위협이 안 가죠. 킹콩 어때요? 위협이 가요? 안 가죠? 네. 셔틀콕을 안 뜨게 치고 라켓도 잘 들었으면 이번엔 전진하면서 앞에서 한번 쳐볼게요. 네, 치고 좀 전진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치고 라켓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에서 쳤을 때, 제자리에서 한번 쳐볼까요? 제자리에서 쳤을 때는 스피드가 어때요? 일정하죠. 일정하지만 전진을 했을 때는 상대방한테 가해지는 스피드가 상당히 빠르겠죠. 1구, 2구, 3구, 4구, 5구 이렇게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다시. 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라켓 들면서. 자, 이번에는 백핸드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그렇죠. 백핸드로는 치다가 포핸드로 가볍게 들어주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백핸드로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셔틀콕을 좀 안 뜨게 쳐줘라. 그렇죠? 안 뜨게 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뭐 슬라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뭐 밀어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악력도 세게 잡아가지고 끊어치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오늘은 피드백 콘텐츠니까 간단하게 알려줄 수밖에 없는 거. 자, 두 번째는요. 내가 잘 눌러놨으면 라켓을 내리는 것이 아닌 라켓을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눌렸냐에 따라서 라켓을 이만큼 들 거, 이만큼 들 거, 이만큼 들 거 판단을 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셔틀콕을 칠 때는 앞으로 치는 것이 아닌 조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네트에 걸리지 않는 정도의 각으로 주셔야 되고요. 앞으로 주면 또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튕기겠죠? 네, 아래로 주시고요. 세 번째는 제자리에서 치는 것이 아닌 조금 더 전진하면서 앞으로 들어가면서 쳐줬을 때 똑같은 스피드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닌 조금 더 상대방한테 쑥쑥쑥 쑥쑥쑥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다음 피드백 컨텐츠에서도요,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요. 항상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은 또 제공받고 네, 하는 저와 앵콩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콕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킹콩 안녕. <laughs> 네, 안녕. 차!
C조에서 B조로, B조에서 A조로, 모두 함께 A조로. 스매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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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백호과 함께하는 배드민턴. Clear clear clear. 더 길게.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